맡기면 편한데 PC방을 왜 가냐? 아, 누적 진액이 1000만 건! 아, 말이 필요 없잖아. 사고가 발생하면 100% 현금으로 보상해준다니까? 이번에 싹 업그레이드 됐으니까 한번 가보자고. 지금 바로 주소창에 피파대낙.com을 입력하세요. 아, 진짜 바스 없나? 크로스만 존나 잘 올리는 사람 없나? 프랑스에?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거는 지금 여러분들 너무 비싼 거는 솔직히 다른 사람들이 엄두를 못 내거든요? 엄두를 못 내니까 좀 싼 걸로 좀 써보게. 왜냐면은 나 팀빨로 한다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안 되겠다. 바스로 가자. 바스. 성랑스 바스 영입 완료. 바스로 간다. 코망 빠르죠? 위치 선정 좋죠. 슈팅 조금 구려도 크로스 138에 드리블 141, 민첩성 높고 반속 높고 스태미너 조금 아쉽긴 한데 이거는 훈련 코치로 메꾸면 되고 침착성 높고 이 정도면 뭐 1조 5천억에 이 정도면 뭐 여러분들 최고봉 아닙니까 사실. 약발 3으로도 할 수 있다는 거 내가 show and prove 할게. 빠르다. 오케이. <laughs> 아, 근데 크로스가 뭐야? 야, 크로스 13 크로스 날아가는데 뭐지 이거?
그거 하지 마.
어?
진남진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봉짱 보고 패스 후 침투 방향 이거 쓰는데 개좋네요.
좋다니까? 아, 생각보다 코망이 맛이 그렇게 좋진 않네. 심지어 컨디션이 섰는데도. 아, 나 이거 진집밖에 하게 만들지 마. 코망! 까비. 오케이! 좋다. 킹망. 가자. 오케이! 아니, 고부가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컴봉이 이 정도면은 진짜 서운한데? 오케이! 아이, 진짜 코망 버려. 코망 안 돼, 코망 안 돼, 여러분들. 코망 안 돼! 아, 올리스가 많이 좋긴 하네. 아, 지금 위로였다면.
아, 까비. 선생님 죽어요. 올리스 진짜 빨라요. 괴물 등장! 아니 이거 우체국 가서 받아야 된대. 이거 몇 시까지 가야 돼 여러분들 이거? 아 근데 세금은 뭐 씨, 뭐 으뜸으로 잘 내지. 됐다! 가버렸! 아우 씨. 크로스 합격. 키커를 위로 했어 그 와중에? 위로! 아 코망 족구지다. 잠깐만. 잘가. Thank you! 알아서 해야 돼 알아서. 알잘딱깔센. 알겠지? 아 코망 서운한데. 어제도 일본어 좀 공부 중. 아 근데 어렵다. 확실히 지루가 컨따잖아? 그럼 내 자신감도 같이 꺾여. 아 지루야! 아니 컨따 되면 지루가 아니라 진짜. 아우 씨. 까비. 야 마케렐레 중거리 사고. 경고! 경고! 와, 저 올리스 존나 좋다 진짜. 와 진짜 미쳤다 이거. 아 나 진짜 써본 윙어 중에 그냥 니코급인데요?
There'll be at least an extra 2 minutes of added time.
아 확실히 밸런스가 좀 낮아서 그런가 코망이? 밸런스 좀 130까지 찍어주면 달라지려나? 아니 코망 밸런스 한 번만 올려줘보자. 자 이거 한 번만 믿어보자 여러분들. 와 씨.
위루! 피파 존나 맛있게 하지. <laughs> 빠호! 킹망이 형. 아, 모르겠다. 올려버려. 우후! 와! 빠세이! 여긴댕. 오야야, 공이 저렇게 휘는 건. 야, 난생 처음 본다!
이슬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야,
형님.
야, 바람이 많이 부나봐 경기장에. 왜 이래? 아, 발꿈치 부딪혔다. 잠깐만. 아, 몰라. 지금 나도 토네이도. 으쌰 으쌰. 그냥 가버리기. 위단! Let's go! 노룩 패스! 뒤졌다. 어?